안녕하십니까, 안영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기출문제 풀이 세 번째 영상이고요. 이중매매와 불공정한 법률행위 두 가지를 볼 겁니다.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반사회적 법률행위에 대해서 제가 시험 문제 반드시 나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요 이중매매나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대해서는 확률 한 7, 80% 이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죠. 어렵지도 않습니다. 자, 11번입니다. 이 문제죠. 갑은 자신의 X토지를 을에게 매도하고 중도금을 수령한 후 다시 병에게 매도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병에 주었다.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이에요. 자, 그러면 이중매매는 원칙적으로 유효합니다. 첫 번째 매매계약도 유효하고요. 두 번째 매매계약도 모두 유효하기 때문에 누가 소유권을 갖는지는 누가 등기했느냐 문제죠. 따라서 이 병은 자기 앞으로 등기를 했기 때문에 선악 불문하고 소유권을 취득하는 것이 원칙이야. 따라서 1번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병은 X토지의 소유권을 취득한다. 맞는 질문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갑과 을 간의 첫 번째 매매계약도 아직도 유효한 상태이기 때문에 갑이 을에게 더 이상 등기를 못 해주는 것은 채무불이행, 이행불능이기 때문에 2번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을은 최고 없이도 갑과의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이행불능을 이유로 최고 없이 해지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 되는 거죠. 근데 이중매매가 예외적으로 무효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제2매수인 병이 아는 것을 넘어서 적극 가담한 경우에는 반사회적 법률행위로서 무효가 되거든요. 3번 병이 갑의 을에 대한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했다면 이제 이중매매, 갑과 병 간의 매매계약은 반사회적 법률행위로서 무효고, 매매가 무효면 병의 등기도 무효니까 을은 병을 상대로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가 있어요. 근데 조심할 것은 을이 병에게 직접 말소를 청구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갑을 대위해서 갑을 통해서만 말소를 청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을은 병을 상대로 직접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없다는 지문도 맞는 지문이 되는 거죠.
4번. 자, 이중매매가 반사회적 무효라면 반사회적 무효는 절대적 무효입니다. 따라서 제3자는 선이라 하더라도 보호받지 못하므로 4번 갑과 병의 계약이 사회질서 위반으로 무효인 경우 병으로부터 X토지를 전득한 정, 제3자죠. 선이더라도 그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한다는 지문도 맞는 지문이죠. 5번이 답인데 참 이 문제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만약에 이중매매가 대리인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면 적극 가담했는지 안 했는지는 대리인만 가지고 따집니다. 따라서 대리인이 적극 가담했다면 본인인 병이 알았든 몰랐든 상관없이 반사회적 법률행위로서 무효이기 때문에 5번 만약 병의 대리인 무가 병을 대리하여 X토지를 매수하면서 갑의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했어요. 누가 적극 가담했어요? 대리인 무가. 그러면 병이 알든 모르든 상관없이 반사회적 법률은 무효이기 때문에 그러한 사정을 모르는 병은 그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지문은 X가 아니고요. 답은 5번이죠. 이 문제는 어떻게 보면 이중매매에 대해서 전부를 다 담고 있는 내용이니까 정확하게 확실하게 내 것으로 이 문제 하나는 꼭 숙지해 두시고 이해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제죠. 갑이 자신의 부동을 을에게 매도하였는데 그 사실 아는 병이 갑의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하여 그 부동산을 매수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받은 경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죠. 그러면 적극 가담했으니까 반사회적 법률에서 무효임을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갑과 병 사이의 매매계약 무효이다 맞는 질문이고, 을은 병의 등기에 대해서 말소를 청구하려면 갑을 대위해서 말소를 청구해야 되니까 을은 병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없다 맞는 지문이고요. 3번 을은 갑을 대위하여 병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는 지문도 맞는 지문이죠. 자, 반사회적 법률 무효는 절대적 무효입니다. 제3자는 선이라 하더라도 보호받지 못해요. 따라서 4번 병으로부터 그 부동산을 전득한 정이 선이면 소유권을 취득한다. X고요. 답은 4번이 되는 거죠. 또 5번 추가로 기억할 거죠. 자, 이중 매매는 제1매수인 을이 사해행위란 이유로 취소할 수가 없다. 채권자 취소권의 대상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따라서 5번 그런 갑병사의 매매계약에 대하여 채권자 취소권 행사할 수 없다. 맞는 점이 되고 이것도 하나 추가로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13번입니다. 갑은 자신의 X부동산 을에게 매도하고 계약금과 중도금을 지급받았다. 그 병이 갑의 배임행위 어떻게 했어요? 적극 가담하여 갑과 X부동산에 대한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자신 명의로 소유권 이전을 마쳤다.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반사회적 법률 무효입니다. 따라서 을은 갑을 대위해서 말소를 청구해야 되므로 1번 을은 병에게 소유권 이전 등을 직접 청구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에요. 근데 이거 좀 조심할 것이 2번 지문인데, 자, 병이 지금 을에게 손해를 입혔죠. 고의로. 이렇게 고의나 과실로 타인에게 손해를 입히는 것을 불법행위라고 하고요. 이때는 피해자는 불법행위자에게 직접 불법행위를 원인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거거든요. 손해배상을 청구할 때 굳이 대위할 필요는 없어요. 그 행위를 한 불법행위를 한 사람한테 직접 청구하는 거기 때문에 을은 병에 대하여 불법행위를 이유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는 지문도 맞는 지문이죠. 3번. 자, 계약금을 이유로 계약을 해지하려면 중도금이 지급되기 전까지만 계약금을 이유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거죠. 자, 문제에서 계약금과 중도금을 지급받았다. 중도금이 이미 지급됐기 때문에 더 이상 계약금을 이유로 계약을 해지할 수는 없기 때문에 3번. 갑은 계약금의 배액을 상환하고 을과 체결한 매매계약을 해지할 수 없다. 맞는 질문이죠. 4번. 반사회적 법률행위는요, 추인할 수 없습니다. 추후에 인정할 수 없고요. 추인한다 그래서 새로운 법률행위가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4번. 병명의 등기는 갑이 추인하더라도 유효가 될 수 없다. 맞는 질문이죠. 5번이다. 왜요? 반사회적 법률행위는 절대적 무효이므로 제3자가 선이라 하더라도 뭐 받지 못해요? 보호받지 못해요. 만약 선의 정이 X부동산을 병으로부터 매수하여 이전 등기를 받은 경우 정은 갑과 병의 매매계약의 유효를 주장할 수 있다. X고요. 답은 5번이죠. 보시다시피 문제가 나오면 비슷비슷한 문제에다가 지문만 한두 개 정도만 바꿔서 출제하고 있으니까요. 이 정도만 이해하셔도 충분히 문제를 맞힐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불공정한 법률에 관한 문제를 볼 거예요. 일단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되려면 주관적 요건으로서 궁박 또는 경솔 또는 무경험이어야 돼요. 여기서 궁박은 급박한 곤궁이라는 말인데 쉬운 말을 하면 어려운 사정을 말합니다. 물론 그 어렵게 된 이유가 정신적이든 심리적이든 경제적이든 따지지 않으므로 1번 궁박은 심리적 원인에 의한 것을 포함한다. 맞는 질문이죠. 자, 불공정한 법률행위는요, 폭리행위를 규제하기 위한 규정입니다. 104조가. 따라서 어차피 처음부터 폭리인 것, 처음부터 현저히 불균형할 수 없는 법률행위에 대해서는 104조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이 판례 입장이고요. 그게 뭐가 있느냐? 증여와 같은 무상행위죠. 왜요? 증여는 꽁꾸로 주는 것이니까 항상 현저히 불균형하고요. 항상 폭리인 거거든요. 따라서 증여는 104조가 적용되지 않는다. 불공정하다는 이유로 무효가 될 수 없다는 것이 판례 입장이므로 2번 불공정한 법률에 관한 규정은 부담 없는 증여 경우에도 적용된다. X고요. 답은 뭐죠? 2번이 되는 거죠. 3번. 자, 불공정한 법률행위는 반사회적 법률행위 일종입니다. 따라서 추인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무효행위의 전환은 인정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므로 3번 불공정한 법률행위에도 무효행위 전환의 법리가 적용될 수 있다. 5 맞는 지문이고요. 4번 만약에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대리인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면 어려운 사정, 궁방만은 본인을 표준으로 하고요. 경솔 또는 무경험은 그 행위를 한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므로 4번 대리인에 의한 법률행위의 무경험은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5 맞는 질문이죠. 자, 불공정한 법률행위입니다. 104조는요. 법률행위에 대해서만 적용됩니다. 따라서 법원에서 이루어지는 강제경매에 대해서는 법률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104조가 적용될 수 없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기 때문에 5번 경매 절차에서 매각대금이 시가보다 현저히 저렴하더라도 불공정한 법률행위 이유로 그 무효를 주장할 수 없다. 맞는 지문이 되는 것. 답은 2번이죠. 자, 15번입니다. 불공정한 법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요. 자, 무경험입니다. 자, 무경험은 경험의 부족, 경험이 없는 거죠. 근데 이 경험이 부족하다 이 개념에 대해서 우리 판례는 특정 거래 영역에서의 경험 부족이 아니라 일반적 거래 영역에서의 경험 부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다시 말하면 그 물건을 한 번이라도 사본 적이 있느냐 없느냐 요 문제가 아니라 일반론적으로 그 사람이 경험이 부족한 사람이냐 아니냐 이렇게 따져야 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기 때문에 1번 무경험이란 거래 일반의 경험 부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특정 영역에서의 경험 부족을 말한다. X고요. 답은 1번이 되는 거죠.
2번 궁박 또는 경솔 또는 무경험입니다. 무슨 말이죠? 셋 중에 하나만 있으면 돼요. 따라서 2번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되기 위해서는 피해자에게 궁박, 경솔과 무경험 가운데 어느 하나가 필요하다. 맞는 질문이죠. 자, 3번 현저한 불균형이라는 객관적 요건이 입증되더라도 주관적 요건은 추정되지 않는다는 것이 판례 입장입니다. 따라서 3번 지문 맞는 지문이고요. 따라서 주관적 요건이든 객관적 요건이든 모든 요건은 다 누가 입증해야 되냐면 무효임을 주장하는 자가 입증해야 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에요. 그 다음에 4번 법률행위라면 증여가 아니라면 104조가 적용이 돼요. 따라서 4번 불공정한 법률행위로 불이익을 입는 당사자가 불공정성 등으로 소송 등으로 주장할 수 없도록 하는 부제소의 합의는 특별한 사정에는 무효다. 맞는 질문인데요. 이유를 다시 말씀드리면 104조 불공정한 법률에 관한 민법 규정은 강행규정입니다. 따라서 특약으로도 뭐 할 수 없어요? 배제할 수가 없죠. 따라서 소송 등으로 주장할 수 없다는 이 특약은 강행법규 위반으로서 무효이기 때문에 4번은 맞는 질문이죠. 5번 불공정한 법률행위는 약자적 지위 있는 자의 궁박, 경솔 또는 무경험을 이용한 폭리행위를 규제하려는데 그 목적이 있다. 맞는 뭐 이런 거는 틀릴 리가 없죠. 그죠? 16번입니다. 불공정한 법률에 관한 설명을 틀린 것은, 자, 이게 28회예요. 그 다음에 17번은 29회죠. 그러면 보시다시피 지금 최근 2년 연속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출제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꼭 나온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1번 법률행위에 대해서만 적용되므로 경매는 적용되지 않는다. 5점. 증여 같은 무상행위는 적용되지 않으므로 무상계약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5점. 추인할 수는 없지만 무효행위 전환은 인정되므로 3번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무효행위 전환의 법리가 적용될 수 있다. 5점. 4번 대리를 통해서 이루어지면 궁박은 본인, 경솔 무경험은 대리인이죠. 따라서 4번 지문처럼 궁박 상태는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한다. X고요. 답은 4번이 되는 거죠. 5번인데 이것도 중요한데, 자, 현저한 불균형이 있는지 없는지는 법률 행위시를 기준으로 해요. 따라서 5번. 매매 계약이 불공정한 법률에 해당하는지는 계약 체결 당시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한다. 맞는 질문이고요. 추가로 기억할 것은 현저한 불균형이 있는지 없는지는 오로지 객관적 가치만을 고려합니다. 주관적 가치는 뭐 하잖아요? 고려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남편이 손때 묻은 건물이라는 둥, 우리 집안의 선산이라는 둥, 이런 주관적 가치는 고려하지 않고요. 오로지 객관적 가치만을 가지고 언제 계약 체결 당시를 기준해서 불균형 여부를 판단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17번입니다. 불공정한 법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1번 궁박은 어려운 사정을 말하니까 정신적, 심리적 원인에 기인할 수 있다. 5죠. 2번 무경험은 특정 거래 영역에서 경험 부족이 아니라 거래 일반에 대한 경험 부족을 말하고요. 3번 대리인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면 경솔 무경험은 대리인, 궁박은 본인을 기준으로 하니까 3번도 맞는 질문이죠. 4번 급부와 반대급부 사이에 현저한 불균형이 존재하는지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법률행위 당시, 계약 체결 당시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한다. 맞는 질문이죠. 뭐는 고려하지 않습니까? 우리 남편 손때 묻은 건물이다. 우리 아버지의 유산이다. 이런 거 주관적 가치는 뭐하지 않습니까? 고려하지 않으므로. 5번 급부와 반대급부 사이의 현저한 불균형은 피해자의 궁박, 경솔, 무경험의 정도를 구별하여 당사자의 주관적 가치에 따라 판단한다. X가 되고요. 답은 5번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는 법률행위 해석하고 진의 아닌 의사표시에 관한 기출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